엊그제 문제. 솔직히 말하면 올림픽 때문에 요새 <laughs> 공부를 안 해.
기분이라서 그냥 집에 갔죠. <laughs> 집에 갔는데 이제 집에 가자마자 바로 타이레놀 먹고 저녁에 약 기운이 떨어졌나 봐요. 그래서 그런 건지.
이 그러면 이거 찍어놓고 다솜씨 다솜씨 앨범에서 내가 그걸 큐알코드를 찍으면 되지.
응. 아, 그럼 되네. 오케이, 오케이.
그니까.
어, 맞아. 저번에.
아, 여기 있다. 무화과 스콘. 일단 무화과 스콘.
네.
그럼 점심 뭐 먹을까요?
그러게요. 수빈 씨는 냉동?
저는 계약하러 가요.
아, 맞다.
계약.
음,
그냥 네가 하고자 하는 욕, 목표나 욕망, 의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감당해 줄 수 있는 백업이 될 수 있는 남자여야 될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참 힘들 수 있어. 한국은 아직까지 남존여비가 있어, 친구야.
그게 뭐야?
남존여비.
그게 뭐야?
남자는 귀하고 여자는 비천한 옛날.
미쳤냐?
응. 아니 아직까지 있다니까.
아, 그럼.
여자가 그런 생- 생각하고 있다는 게 아니고 남자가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응, 그래서 여자가 나보다 잘나면 좀 뭔가 되게 더 수그러들고 이런 이런.
문화가 그렇다고. 남자가.
오늘은
오늘은 뭐예요?
저희 오늘은 리눅스 시스템 관리요.
하기 싫어요.
안 돼요, 해야 돼요.
왜요?
왜냐면 리눅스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 해야 돼요.
네.
리눅스
근데 공은 어차피 다 네, 네 번째가 다 공인데 상관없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있었어요? 모르겠어.
상관없는 거 아니야, 공은? 그리고 아까 보니까 그냥 응, Buenos días.
Días. 오, Buenos días.
Buenos días? Buenos días. 맞아?
응, 좋은 아침입니다. Buenos días. 도착.
쇼핑하세요, 왜 선배님?
네. 휘낭시에는 참을 수 없죠. 요즘 붕어빵 인기 많은 것 같다. 아예 없던데.
음,
크로와상에 어, 나, 그럼 나 이거 뒤에 잘라줄게.
음, 괜찮은데?
어, 저 혹시 가위 한 번만 빌려주시면. 가, 가위요? 네, 이거 잘라서 주려고.
칼로 한번 잘라서 드릴까요?
아, 네, 네, 여기 잘라서.
끝에만 잘라주면 될까요?
음, 괜찮은데?
아까워.
저렴하지?
음,
엄청 저렴하다. 이거는 햄이 좀 맛있는 것 같아.
응?
햄이 맛있는 것 같아.
버터. 응.
해장은 팔천사백 원입니다. 카드로 요금
음.
우와, 선배님께서.
좀 신경 쓰시면
네. 다녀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엄마 이거 고기 뭐야? 지금 튕겼나봐. 이거 엄마 거. 안 익었어.
진짜.
익은 거 뭐야, 이거?
아직 안 익었지.
배고파.
얼굴 활짝 폈네.
스터디하고 왔어요.
고모 왔다 갔어.
어?
고모 왔다 갔어.
오늘?
링크고 하드링크는 그냥 좀 에프에스가 아니라 이 번은 E, X, T, 투, 나머지는 E, X, T 쓰리.
아, 되게 간단한 그런 문제였네요, 나름.
돌아오는 길에 내 귓가에 늘 너의 음성만이 흐르고 있어. 사랑의 세월 지나 널 만나러 가는 길에 후회는 없다고 사랑해 나만의 사랑 다시 태어난데도.
지, 진행자죠?
네.
네. 이십 분으로 예약할, 아, 오 분 보고선 오 분 지난번에 했던 거 짧게 있고 이십 분 들어가는 거 할게요. 오 분 예약해둘게요.
네.
네.
시스템에 설정된 한도보다 많은 요청을 처리하게 된다는 것이다. 이거 파란 줄이요.
초록 줄 있으실까요? 어, 없어요. 넘어갈게요. 육십삼 페이지 줄 있으신 분, 육십사 페이지 빨간 줄 있으신 분, 파란 줄 있으신 분.
없어요.
어, 저 있어요. 알려주세요.
저 유아이가 바뀌었네요. 아,
어디요?
삼백이 쪽에 그 사용자 쿼터 설정하기 있잖아요. 삼 번에.
네.
거기에 그 에프에스 탭에서 홈의 네 번째 필드인 사용자 쿼터 설정 옵션인 new quota를 추가로 기입한다.
음, 음,
이렇게.
마요네즈를 찍어.
간장 와사비 마요네즈. 그건 나 주문하기
아, 마, 마요네즈를 먹지 마.
저기 사장님, 간장이랑 그거
와사비 간장이요? 세 개 드려요?
네.
말하니까 안 돼.
중학교 선생님 내가 그렇게
아니 그렇긴 한데 그렇게 좋아하면 이 식당에서 보통적으로 찾는 게 아니고 본인이 들고 와요.
달라고 할 수도 있지.
아, 그렇지. 아, 그때 줬는데.
자꾸 데려다보게 되는 건 아마도 아주 소중하기 때문이겠죠. 한겨울밤 눈송이처럼
진 않겠어?
어, 너무 좋아. 근데 어떡해? 우리 여기서 먹을까?
그래?
헐. 와, 너무 예쁘다.
수빈아 계속 영상 찍고 있어.
아, 진짜요?
어.
아연아, 가. 어? 누구 차야? 아, 조심해.
안녕히 가세요.
아, 여기 들고 가.
음, 남는 건 사진이거든. 분위기 있게. 커피숍 왔다. 수빈이도 찍어줄게. 야, 분위기 뭐야?
근데 여기가 더 좋아.
헐, 분위기.
영화 보는 거야.
이제 누나 빨리 읽게 해달라 그래요.
네.
제가 하나 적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아쉬움을 후배들이 채워줄 거라 믿고 더 박수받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후배들아, 행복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준비한 꽃다발을 한 송이 한 송이씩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럴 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막아냈습니다.
수고 많았어. 넌 최고야. 최고야. 아니, 불편하다니까. 여기 모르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불편해. 아니야. 아, 뭐, 어차피 나 오늘 코어로 가서 자니까 전에 괜찮아.
어어어, 깨진다. 화면이 깨진다.
이제 가야 돼. 버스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안 가? 팬, 팬이에요.
오케이, 고마워. 체육관에 들어가 있어.
음.
게임 보고 있어. 체육 차 끌고 올게. 이따가 커피 마시고 와.
팬이에요. 네, 내일도 힘내요.
내일 없어, 게임. 체육관에 들어가 있어.
그냥 됐어, 켜.
어, 가봐. 수빈이, 여기 한번 보세요. 우와.
하고 싶은 거 하고 다녀. 제가 알아서 잘랐어.
알겠어.
나 자리 물색하러 가볼게.
어. 자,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요. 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애들 뭐 저 사이드 메뉴 시키고 싶은 거 다 시켜.
어, 아이스 아메, 어. 오카. <laughs>
그게 오픈가?
대걸 와플이었나 봐.
아, 저거 방금 나간 게 대걸 와플이에요? 네, 대걸 와플 하나랑. 지금, 어. 일로 와봐.
그 있잖아. 할까봐.
근데 여기 진짜 맛있게 생기긴 했다.
끼익 할까봐 못 자르겠어.
내가 할까?
응?
괜찮아, 뭐 어때?
다, 다, 다 했어.
우리끼리
우리 다 같이 얼굴 몰아주기 할래?
아니요?
갑자기?
아니요.
가뜩이나 몰아주고 있는데 더 몰아주라고.
그니까.
<laughs>
그러니까 하면 상품 있어요?
상품 있니?
얘 소몰이라니까 언니가 진짜. <laughs>
이 정도는 됐죠?
응?
다 묻었다.
야, 근데 빈수 큰일 났다, 야, 이제.
왜요?
대관령 못 넘어갈 텐데.
잘 먹겠습니다.
말 자꾸 겁 주시면 안 돼요.
저 먼저 먹을게요.
어, 빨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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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언니가 올리.
<laughs> 따라하는 거 봐, 윤지.
야, 초점 하나도 안 잡혀.
아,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아, 윤지야 다시 잡혀봐.
안 잡힌 거 같은데? 너 손이 잡혔는데?
아니 아니 그 좀 위로 올라와야 돼.
어, 됐어.
아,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해봐.
지금 됐다. 아, 지금 딱 좋았는데.
아니야.
왜? 안 잡혔어, 아직.
김윤지의 먹방.
아까가 잡혔는데.
아, 안 잡힌다.
오빠 디저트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시죠?
네 옷 색깔이 너무 진해서 그런 것 같아.
아니, 아, 먹긴 먹는데.
그런가 봐. 잘 안 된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재밌네, 카메라.
해봐.
이렇게 했어요.
맛 후기도 말해주세요.
아, 이거 녹음, 이거 목소리 다 나와요?
음.
아, 진짜요?
녹음도 다, 그 말도 다 할 거예요?
음.
도현아, 행복의 눈물을 흘려.
오, 근데 초, 초점 좋은데?
아니 오빠가 소자한테 울, 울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laughs> 내가 이래.
음.
소자야, 행복의 눈물만 흘려.
아, 그래서 그래.
여기 와플 맛있어요. 근데 초점이 잘 안 잡혀.
아까 윤지처럼 이거 해야지.
난 되게 약하다 생각하는데.
윤, 난 윤지, 근데 윤지가 막 그렇게 힘들다는 얘기하면 공감이 안 되는 거야.
아, 얘가 진짜 힘든 얘기 잘 안 해.
항상 좀 강해 보여.
음, 음, 음.
근데 말을 티를 잘 안 내요, 남자한테.
그러니까 이런 얘기 안 할 것 같은 사람이 하니까 이상하게 적응이 안 돼.
자기 사람 아니면 얘기 안 해.
음.
말 세다 진짜 짜증난다.
뭐예요?
네?
이거 뭐예요?
찍자는 거 아니야?
아, 뭐 드시고 계세요?
레몬티예요.
무슨 맛이에요?
레몬 맛이에요.
근데 왜 먹어요? 레몬 먹지?
<laughs> 뭔, 뭔 소리지? <laughs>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말이야.
바다가 너무 예쁘네요.
근데 막상 태백 살 때나 그럴 경남 살 때는 바다 진짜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아, 나 진짜 바다 좀 살고 싶고 그렇다 했는데 삼척 와서 살다 보면은 막상 바다 보러 잘 안 온다? 뭔지 알지?
난 컴퓨터만 보니까 진짜 행복해, 바다 보면. 진짜. 눈호강하는 중.
아.